아마 많은 차쟁이들 여자친구 또는 이제 와이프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유튜버 도봉구 주민입니다.
<laughs> 자, 자, 여, 여러분 약간 박수 소리가 아, 구독자 수와 비슷한 것 같아서 좀 마음에 상처가 남는데 조금만 세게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도봉구 주민입니다. 자, 어, 어, 뭐 요즘, 요즘은 그런 얘기 잘 안 하긴 하는데요. 여기 공식적인 자리니까 구독과 좋아요 예, 한 번만 해주세요.
어, 구독과 좋아요 그거 말고 남자분들 아시죠? 차는 선지름 후 보고입니다. 힘내십시오.
아, 알렉스 형네 도착을 했고요. 새벽 네 시 반, 네 시 오십 분. 새벽 다섯 시입니다. 다섯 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예 안 잤구나.
저, 아, 잤죠?
어제 늦게 들어가서 자고 일어난 겸?
예, 한, 세, 한 세 시간 자고 나왔죠.
하긴 이게 뭐라고 잠까지 안 자면서 할 일은 아니다, 그지?
아, 저 살 진짜 많이 쪘더라고요. 과장님 살이 더 빠지셨는데요?
고생하신, 약간 원래도 약간 좀 마르셨는데, 예, 간만에 보니까는 더, 더 마르셨는데?
예. 아니, 진짜, 예.
이거 무슨, 아니 과장님 안 보사에 더 마르신 것 같은데?
예.
<laughs> 아니 뭐 무슨 일 있었어요?
와.
저희 행사 이후로?
와.
아, 어, 네오테크. 아, 여기는 오는 길이 좀 고생스럽긴 한데 늘 오면은 뭔가 재미, 재밌고 기분이 좋아. 여기 되게 회사도 잘 만들어져 있고 쾌적하고, 그리고 일단 뭐 제품들 볼 것도 많고요.
네. 네.
구경할 것도 많고. 아니 저 난 아이오닉 저 N 있잖아요.
네.
아, 저게 그렇게 재밌대.
네, 죽여요, 죽여.
우와! 씨발! 우와! 우와!
아, 형 너무 재밌죠?
와! 야, 나, 야, 나 지금 땀났어, 땀났어.
재밌어요.
와!
리프트에 꽂혀가지고 거의 타이어 막 한 스무 개 쌓아놨어.
아, 여기 휴게실 좋습니다.
보다.
크, 좋다.
야, 니도 좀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형, 형, 여기 좋아요.
아, 이 뒤로 엄청 잘 돼 있잖아요.
진짜. 아이, 왜, 아하, 이거 또 두 번, 두 번 죽이시네요.
아, 좋았어요.
아.
비.
이게 이번에 에보, 요게 이번에 신형이죠. 음. 이제 리뉴얼 한 거죠.
네.
기존 거에서.
네.
아, 겁나 이쁘다.
그쵸.
어.
디스크 모양이.
야, 이거 봐.
와.
겁나 이쁘다.
어, 이 R은 뭐예요? 에보 R?
이게 이제 이거 공도용을 좀 더 경량화하고 쿨링도 더 많이 가공하고 이제 피스톤도 티타늄 들어가고 이거 더스트
음. 와.
피스톤이 티탄이에요?
부츠도 예.
와.
더스트 부츠도 막 초고온 대응하고 그런 가벼워요. 네.
와.
<laughs>
뒤진다.
이건 팔 때마다 진짜 회사가 좀씩 손해여가지고
아, 아, 그런 제품들이
아.
예.
약간, 그쵸.
꼭 하나씩 있죠. 어, 플래그십에서 어, 우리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라고 만들어 놓은 라인들 있잖아요.
네. 어,
우리 기술력 이 정도야에서 약간 만든.
어, 약간 렉서스에서 엘에프에이 같은,
어, 엘에요. <laughs> 그렇죠, 그렇죠.
예. 아, 네오테크한테는 여기가 네오테크에선 이게 엘에프에이군요.
어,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. 어, 얘가 엘에프에이네.
팔피.
대 유튜버님, 방콕 오토살롱에서 뭐 초대장 같은 거 안 날라왔어요?
예, 예. 방콕이요?
네.
<laughs> 집에 있겠습니다.
네, 그냥 방콕 하세요, 그냥.
예, 예, 방콕 하겠습니다. 예.
지금 저 혹시 지금 트렁크 좀 열어도 돼요?
돈이 좋아?
좋죠.
돈이 좋아?
어우, 야, 꽉 찬다, 꽉 차.
영롱하네요, 형.
야, 영롱하다.
와,
어? 어,
이거 어떻게 해요?
살려야지 뭐.
얘도 만만치 않네요.
근데 뭐 기본적으로 처음에 갖고 올 때 그 외장 디테일이 돼 있었던 차라서 면적이 넓지 너무 힘들진 않을 것 같다라는 그냥 내 생각? <laughs> 어우, 막 이런 데는 어마무시해요, 그죠? swirl mark하고 막 뭐 빗물 흘러내려가지고 이렇게 된 것들.
와,
어, 여기가, 어, 여기 있네.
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.
여기까지. 올 것이 왔군요.
<laughs> 아, 올 것이 왔어요. 올 것이. 예, 언젠간 이 날이 올 줄 알았잖아요. 근데
안 올 줄 알았어요. 이 가능한지 한번 저희 덴트 하시는 이사님, 네.
아, 사장님한테? 그러니까 여기가 심하게 구부러졌는데?
여기도 같이 실도 나갔어요.
어, 아, 칠도 나갔구나.
네.
칠도 나갔어?
이 안쪽이.
아이, 이 정도는 뭐.
그렇죠.
아, 이거는 그냥 이건 첫 이거 외장 광택 하고 뭐 해줄 뭐 해줄 거야?
광택. 그리고
뭐 뭐 해야 되지 나?
네?
뭐 실내 클리닝
그냥 오마카세.
아, 오마카세? 예, 오마카세.
오마카세로 <laughs> 그냥 풀, 풀.
예, 예.
그냥 주인장 마음대로 그냥 뭐 봐서 그냥.
아, 주인장 마음대로 알아서, 아, 되는 대로.
네. 네.
아, 크다.
행복합니다.
차 크다.
일단 제가 계획한 건 외장 패키지.
아, 외장 패키지?
실내는 되게 열심히 하시는 걸 제가 봐가지고.
아, 실내는 안 하겠다. 아. 근데 얘네가 지금 와, 이게 물때도 그렇고 엄...
그때 에스엘이랑 비슷해요.
음, 에스엘이랑 어...
네, 에스엘이랑. 쪽에 칠 날림도 있네요.
어, 이거 봐봐. 이런, 이런 거 다 살릴 수 있잖아요. 이런 건.
그쵸. 뭐 이런 거는 네, 그럼요.
요, 요, 요런 거는 문제가 안 되죠.
따다당. 오, 오, 야, 레터링 잘 붙였다. Good, good, good.
근데 이게 확실히 코팅제 올리니까 색이 되게 쨍해져요.
어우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근데 난 솔직히 지금 오늘 차 갖고 가기 싫은데 밖에 비 와가, 밖에 비 와서.
왜요? 내일도 와요, 형.
차 놔두고?
내일 모레도 오고. 예?
차 놔두고?
아니요, 그러니까 내, 오늘도 오고 내일도 오고 모레도 와요. 그러니까 가져가시라는 거죠.
아, 가져가라고. 작업이 잘 끝났네요. 네.
고기 먹으러 가죠, 형.
이제, 이제 고기 먹으러 갈까요, 우리?
예. 형, 이거 삼, 삼겹살 막 미친 듯이 먹고 이거 타도 돼요?
어.
막 고기 냄새 풀풀 나면서.
뭐 상관없어요. 어, 제 차에서는 언제나 꽃향기가 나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
오, 오, 쿨하신데요?
예.
오, 오, 이야, 아,
아니 뭐 어떡할 거야, 살아야지. 어, 차가 먼저도 아니고. 아, 저 그렇게, 저 그렇게 빡빡한 사람 아닙니다.
기존에 그 물 맞아가지고 물자국 water spot이라고 하죠.
어, 워터 스팟, 예.
Water spot이 오래되면 etching이 돼요. 그래서 etching이 된 거를 최대한 이제 없애드렸는데.
음, 아, 근데 색감이 이게 되게 오묘하다. 약간 보랏빛도 나는 것 같고, 남색빛이 맞는데,
이, 이게, 이게 뭐야? 무슨 블루였더라? 버킹엄 블루였나? 이게 뭐 하여튼 영국 관련된 무슨 칼라 코드가 있었는데,
음, 되게, 어, 근데 컬러 되게 오묘해요, 이게.
어, 그냥 코드 컬러가 그냥 네이비 아니야 혹시? <laughs> 어쨌든 작업이 잘 끝났네요. 아니 근데 뭐 저는 이제 회차가 좀 많이 되다 보니까 이제 뭐 팀제스트에 대해 차를 많이 맡기다 보니까 별로 막 그렇게 막 구석구석 보지도 않아요. 왜냐하면은 이건 주고 이만한 차도 보니까. 아우, 아우 못 팔겠다 이거는.